엄마, 혹시 혈당이 안 잡혀서 고민이세요? 아무리 약을 먹어도 그대로라면 인슐린 저항성 때문일 수 있습니다. 딸이 딱 일 분 만에 이 근본 원인을 해결할 진짜 비밀 네 가지를 알려드릴게요. 첫 번째, 식후 오 분만 걸으세요. 놀랍게도 혈당이 십이 퍼센트나 내려갑니다. 두 번째, 밥 먹기 전 이것. 식이섬유가 풍부한 채소를 먼저 드시면 혈당 급상승을 이십 퍼센트나 막아줍니다. 세 번째, 아무도 모르는 마법의 향신료. 계피 한 스푼이 인슐린 민감성을 무려 삼십 퍼센트나 높여줘요. 네 번째, 잠만 잘 자도 혈당이 내려가요. 꿀잠이 혈당 관리의 핵심이라는 사실. 이 모든 과학적 비법 전체 영상에서 확인하세요.